안녕하십니까. 주식강의실의 방장 핑크캣입니다. 차트 분석 입문자를 위한 차트의 완성, 보조지표를 만들어보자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기획 강의로서 총 24편의 시리즈로 구성되어집니다. 차트 분석의 필수 요소인 보조지표를 다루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중학수학 정도의 실력만 있다면 언니, 오빠, 아줌마, 아저씨, 할아버지, 할머니도 보조지표를 만들 수 있도록 구성할 예정입니다. 시계가 두 바퀴 돌 때까지만 강의를 보실 수 있다면 누구라도 보조지표를 다룰 수 있도록 진행하는 것이 강의의 목표입니다. 보조지표를 전혀 다룰 줄 모른다. 그러면 1강부터 보시고요. 아, 어느 정도는 다룰 수 있어. 그런데 뭔가 설정하고 이런 것이 잘 안 돼. 그러면 9강부터 보시고요. 아, 다 아는데 이 지표가 잘 안 만들어져. 이러면 17강부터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 오류 발생 원인과 수정입니다. 수식을 작성하는 과정에서 실수로 인해서 오류가 나오게 되는데요. 원인을 찾지 못해서 수정하지 못하고 곤란한 경우에 자주 빠지게 됩니다. 오류의 종류가 많아서 이 강의 한 편에 모두 담을 수 없을지는 몰라도 대표적인 오류 이것을 이해하신다면 나머지 오류들도 유추해서 원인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이 나오는 오류는 오타입니다. 타이핑을 하다 보면 당연 오타가 나오게 되죠. 오타의 종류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관리자 안에서 적당한 수식, 요거 줄이 많으니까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무슨 수식인지 몰라도 일단 오타가 어떻게 나는지를 찾는 것입니다. 이것을 복사하게 되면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하나 더 추가로 나오고 수정이 가능해지죠. 함수나 연산자 등을 하나씩 지워가면서 어떠한 오류 구문이 나오는지 확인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문의 내용을 잘 이해하고 계셔야 합니다. 첫 번째 줄에서 여기 중간쯤에 있는 괄호를 삭제해 보겠습니다. 괄호가 삭제된 상태에서 수식 검증을 눌러보면 MACD short가 정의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이 정의되지 않았다는 것은 무엇이죠? 그렇습니다. 변수죠. 변수를 정의해 줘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변수가 정의되지 않았어요. 그럼 MACD short가 어디쯤 쓰여졌는지 수식 안에 들어가서 확인해 봐야겠죠? 여기 MACD short 이렇게 있네요. 아, 요 부분이 잘못됐구나 라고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변수로 사용되었다면 지표 조건 설정에 가서 변수로 설정해 주면 되고요. 근데 이건 나는 변수로 쓴 것이 아니야. 그렇다면 뭔가 이 가운데서 잘못을 찾아내는 것이죠. MACD라는 것은 함수죠. 함수니까 함수하고 변수는 띄어쓰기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띄어쓰기 인식 안 한다고 했지만 함수와 변수는 띄워줘야죠. 띄워주면 이와 같이 MACD는 함수, 일반 함수 자주색으로 나타나고 숏라는 변수만 나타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수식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수식 검증을 누르면 함수의 정의에 오류가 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이 함수의 정의, 우리가 함수를 사용하려면 함수 사용법을 알아야 된다 그랬죠. 이 함수 사용법이라는 것은 바로 괄호를 의미합니다. 함수는 앞에 함수가 하나 쓰면 뒤에 괄호를 넣고 괄호 사용법에 맞추어서 이 괄호 사용법을 이용해야 되죠. 우리는 아직 함수에 대해서 모두 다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함수 정의에 오류가 있다 그러면 일단은 괄호만이라도 잘 쳐졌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죠. 보니까 MACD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 뒤에 괄호가 없어요. 아, 그럼 괄호를 하나 넣어보죠. 수식에 이상이 없습니다. 바로 나오죠. 예, 괄호를 사용해야 한다. 함수의 대부분은 괄호를 사용한다. 그리고 괄호 안에 사용법이 따로 있다. 아, 요거 이전 강의에 다 나온 것들입니다. 이전 강의에 나온 것들 잊으시면 안 돼요. 이번에는 중간쯤에 있는 연산자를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산자를 지우면 무슨 오류창이 뜰까요? 수식 검증해보면 연산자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요거는 정확하게 알려주네요. 연산자의 종류도 20여 가지가 넘죠. 따라서 어떤 연산자인지 몰라도 연산자에 집중해서 잘못된 부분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다시 연산자를 원상태로 복귀시키고요. 이번에는 여기 콤마가 있습니다. 콤마를 period로 바꿔갖고 수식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수식이 불완전합니다. 필요한 변수나 연산자가 없습니다. 이때 문장을 잘 보면 불완전하다라고 나옵니다. 아, 이게 무슨 설명일까요? 조금 그렇죠? 이 오류창의 내용은 약 90% 정도 정확합니다. 10% 정도 불완전하죠. 오류창 자체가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한 90% 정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여기 MACD라는 일반 함수가 하나 있는데요. 일반 함수를 모두 삭제해 보겠습니다. 함수를 통째로 하나 뽑아낸 거죠. 그리고 수식 검증을 해보면 수식 1에 다음과 같은 오류가 있습니다. 괄호가 필요합니다 라고 나옵니다. 아주 대표적인 수식창 오류입니다. 다시 본래 수식으로 돌아가서요. 일단은 오류창 내용대로 변수나 연산자가 잘못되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확인 눌러주고요. 일단 요거를 콤마 대신에 period를 사용했으니까 다시 콤마로 고쳐놓으면 뭐 당연히 수식 검증에서는 이상이 없다고 나오겠죠. 이번에는 아예 마지막 줄, 여기 이거 전체는 지금 줄바꿈을 했지만 한 문장이에요. 한 문장이기 때문에 마지막 줄을 다 지워버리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수식 검증을 해보면 불완전합니다. 필요한 변수나 연산자가 없습니다.
그죠? 이게 10% 부족한 설명이라는 것입니다. 아까 콤마 하나만 없어도 이게 나왔는데 지금 문장 하나를 통째로, 문장의 일부를 통째로 지워버렸는데 똑같은 오류창이 나옵니다. 부족하죠? 설명이 부족합니다. 문장의 일부가 전부 빠져나갈 정도의 오류니까 이거는 뭐 오타라기보다는 뭐 처음부터 다시 살펴봐야겠죠? 문장 전체를 확인할 때 또 하나 팁이 있는데요. 이렇게 문장이 짧은 경우에는 눈에 쉽게 들어오지만 문장이 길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만약 이 정도 길다. 그러면 어느 문단이 잘못됐는지 금방 안 찾아지죠? 이때 어느 문단이 잘못됐는지 금방 찾는 방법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세미콜론을 찍어서 문단 줄넘김을 해주고요. 조금 전과 같이 문단의 일부를 전부 삭제해 보겠습니다. 삭제하면 두 번째 줄에 문제가 있는 거죠. 이 두 번째 문장을 찾기 위해서는 일단 컨트롤 X 잘라내기 기능을 씁니다. 첫 번째 문장만 남기고요. 컨트롤 X로 잘라내기를 해봅니다. 그리고 수식 검증을 해보면 수식에 이상 없습니다. 아, 첫 번째 문장에는 문제가 없구나. 그럼 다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고 두 번째 문장까지 남기고 다시 잘라내기를 해봅니다. 수식 검증해보면 아, 두 번째 문장에서 문제가 있구나 하고 알게 됩니다. 컨트롤 X, 컨트롤 V, 잘라내기, 붙여넣기 이 기능을 잘 이용하시면 어느 문장에서 오류가 났는지 오류 구문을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오류들이 있습니다. 이 오류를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수식 2쪽의 빈칸에서 컨트롤 스페이스바 두세 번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수식 검증을 해보면 수식이 불완전합니다. 필요한 변수나 연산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오류창이 올라옵니다. 수식 관리자는 안 보이는 문자들도 인식하고 있는 거죠. 이 오류를 찾아내는 데는 좀 까다롭습니다. 눈에 안 보이니까 수식을 다시 재작성해야 되는 경우까지 발생합니다. 다음은 차트 환경이라고 써놨는데요. 이것은 오류라기보다는 수식은 잘 만들었는데 차트 환경 설정이 잘못되어서 오류처럼 보이는 현상들입니다. 그런데 정상적으로 안 보이고 요 캔들 점점 점점 찍혀있는 캔들이 찌그러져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차트 환경 설정에서 이 봉 최대 최소, 봉 크기, 봉의 폭을 기준으로 해서 차트에 보여주는 것인데 이것을 꺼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키시게 되면 이와 같이 다시 정상적으로 보입니다. 혹은 두 가지 칼라로 나와야 되는데 한쪽 칼라가 안 보인다. 이럴 때는 라인 설정 창에 가서 상승 쪽 색상을 보면 백색으로 되어 있죠. 아, 색깔 지정이 잘못되어 있네요. 색상을 이 정도로 바꾸고 확인해주면 위쪽도 나오죠. 이와 같이 뭐 오타, 오류 구문 찾기, 안 보이는 오류, 차트 환경 이런 것을 두루두루 살펴보다 보면 오류 전부 다 수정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함수 사용법에 대한 오류가 있는 경우입니다. 아직 함수를 다 배우지 못하셔서 설명이 어렵습니다만 함수 사용법의 오류 역시 오류창의 내용을 잘 보시면서 오류난 지점 찾아가고 오류난 지점을 찾았으면 오타를 먼저 확인하고 오타가 없다면 함수 사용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함수를 배울 때 괄호 사용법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죠. 괄호 사용법만 잘 익히시면 함수 사용법에는 문제 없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오류 발생과 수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대표적인 건 몇 가지 먼저 알아보았습니다. 오류 종류도 많고 해결 방법도 많기 때문에 한 번에 다 알아볼 수는 없습니다. 함수 사용법이나 이렇게 직접 수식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류를 찾아내서 그때그때 오류 처리하는 방법 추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클릭 잊지 마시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